그 억울한 썰이 뭐냐면 제가 송파 경찰서 갔다 왔어요. 왜냐면 제가 시비가 잘 붙긴 한데 그렇다고 막 고소를 막 미친 듯이 하고 당하고 이러진 않아요. 근데 이번에 고소를 당한 거야. 뭐냐니까 그 제가 그때 잠실에서 제가 교통카드며 뭐며 다 잃어버린 거야. 지갑을 잃어버린 거야. 그래서 집에 갈 차비가 없는 거야. 그래서 막 버스도 막 사정해서 타야 되고 지하철도 막 사정해서 타야 되는 거야. 근데 보통은 지하철에 버스 나중에 내라고 하면서 태워주거든요. 나는 몽촌토성도 타봤고 강동구청도 타봤고, 그러니까 자랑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서 나중에 다 차비를 더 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내가 잠실역에다가 그 벨 누르는 거 있잖아요. 그거 뭐 약간 호출하는 거? 그거 눌러가지고 아, 저 죄송한데 되게 정중하게 말했어. 처음에 신분증 맡기고 갔다 올 테니 일단은 차비, 그러니까 한번 태워달라. 그래서 내가 신분증 맡기고 나중에 차비를 갖고 오겠다 이랬어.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아쉬우면은 역무실로 오라는 거야. 어이가 없잖아요. 보통 그냥 아, 네 알겠습니다. 뭐 그러면은 신분증 맡기러 오세요. 뭐 이러던가. 뭐 근데 되게 막 되게 시건방진 거야. 기분이 너무 나쁜 거야. 내가 무슨 그지도 아니고. 아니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와, 진짜 어이가 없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지금 생각. 그래서 내가 아, 씨발놈 이랬나? 그래가지고 너무 열받으니까 그랬더니 뭐 씨발놈 이러면서 막 지도 막 나한테 뭐 싸가지 없다는 둥 뭐 무개념이라는 둥 욕을 했어. 어떤 늙은 역무원이. 근데 이제 걔 한 40대 50 되는 것 같아. 왔어. 근데 한 명 또 달고 왔더라. 그래서 뭐 목격자가 필요했나 봐. 그래서 뭐 또 욕해봐 이러는 거야. 막 아무튼 그랬나. 그래서 한 계속 욕을 했어. 그래서 걔 뭐 녹취도 하고 동영상도 찍고 막 이러더라. 아, 하시라고, 아, 고소하라고 고소하라고 막 이랬어. 근데 이제 젊은 놈이 이제 동영상 찍고 늙은 놈은 계속 나한테 자기 뭐 이렇게 이제 경찰 불렀어. 그래서 경찰이 왔어. 내가 경찰 앞에서 아까 나한테 싸가지 없다는 둥, 아, 씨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했죠? 이랬더니 씨발 아이 씨발 이랬죠. 뭐 아이 씨발 이러는 거야. 씨발 아이 씨발 이러는 거야. 나한테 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나한테 욕했죠? 이랬더니 또 경찰관 오니까 안 했대. <gasps> 대박이죠. 그래가지고 나 바로 걔 고소. 아, 그럼 너도 고소하라고 나도 고소할 테니까. 어차피 쌍방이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나오는 줄 알아요? 그냥 쌍방이야. 그냥 둘 다 벌금 나오는 거지. 존나 짜치게.
그래가지고 아무튼 접수를 하고 왔어. 근데 제가 접수한 거는 연락이 안 오. 아, 그거는 걔한테 연락이 가는구나. 아, 그러네. 그래서 아무튼 나한테 연락이 온 거야, 이제. 한 3개월 정도 지났는데 이제 연락이 온 거야. 너무 오래 걸렸죠. 그래서 아무튼 갔어. 그랬더니 막, 아, 진짜 짜증난다고. 아니, 자기도 욕했으면서, 어? 나만 욕한 것처럼 얘기를 나 어이가 없다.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더 웃긴 거 뭔지 알아요? 동영상 찍고 있는 걔가 고소를 했더라고? 자기한테 욕했다고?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걔한테 욕한 기억이 없어요. 근데 뭐 동영상 보니까 막 욕 많이 했더만. 몰라. 누구한테 욕했는지 <laughs> 모르겠는데. 저는 늙은 사람한테 한 것 같아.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아무튼 그래서 걔도 욕을 얘 욕을 한 것 같아. 막 실실 쪼개면서 막 경찰관들 막 지하철 경찰이랑 막 파출소에서 오고 막 엄청 한 5, 6명이 왔는데 그 와중에 동영상 찍으면서 저를 막 비웃고 있는 거야. 완전 그 모욕적이지 않아요? 저도 모욕죄로 걔 고소하고 왔잖아. 너무 짜치니까. 걔도 당해보라고. 아니, 지만 고소할 줄 알아? 씨, 나도 고소할, 여러분. 누가 고소하면요, 그냥 무조건 같이 고소해버려요. 그냥 참지 마세요. 뭐 합의고 뭐고 필요 없어. 여러분 벌금 얼마 나오지도 않아. 그냥 둘 다 그냥 존나 짜치게, 어? 어? 그렇게 해요, 그냥. 열받으니까. 완전 촉촉해졌다, 그죠? 이게 더마토리가 엄청 좋은 것 같아. 약간 부족한, 약간 이쪽에 안 있지. 어, 너무 열받는다.